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라플레르에는 아름답고 조용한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음악의 숲이라 불렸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잎과 가지들이 합주하여 신비로운 멜로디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숲속에는 전설적인 마법의 은방울이 숨겨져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마법의 은방울은 소유한 사람에게 무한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는 엘로이즈라는 호기심 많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엘로이즈는 항상 모험과 신비로운 이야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음악의 숲에 대해 듣고는 그 마법의 은방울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엘로이즈는 아침 일찍부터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에는 푸른 이끼가 깔려있고 햇살은 나뭇잎 사이로 반짝여 마치 별들이 빛나는 밤 하늘을 연상케 했습니다. 엘로이즈가 숲 깊숙이 들어가길 약속하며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귀여운 작은 새 한 마리가 다가와 그녀의 어깨에 앉았습니다. 새는 그윽한 눈빛으로 엘로이즈를 바라보며 길을 안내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로이즈는 새가 전해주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따라갔습니다. 지나가는 길마다 우거진 나무들과 환상적인 꽃들이 그녀를 반겼고 숲의 공기는 특별한 상쾌함을 주었습니다. 숲의 중심부에 도착하자 그녀는 알록달록한 버섯들로 덮인 작은 언덕을 발견했습니다. 언덕 중턱에는 반짝이는 마법의 은방울이 있었습니다. 엘로이즈는 두 눈을 반짝이며 조심스럽게 은방울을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은방울은 찬란한 빛을 발하며 공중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은방울의 유리 표면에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행복이 비추어졌습니다. 그러자 엘로이즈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가족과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마법의 은방울을 통해 희망과 행운을 기원하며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마음속 소원의 실현을 믿기로 했습니다. 엘로이즈는 숲에서 돌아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본 것과 배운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들 안에 이미 행복이 존재하고 있었음을 알게 되었고 함께 공유하고 소중히 여겼습니다. 사람들은 이 경험을 통해 더욱더 서로를 아껴가며 살았습니다. 음악의 숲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멜로디를 선사하며 마법의 은방울은 그 신비로운 전설과 함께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엘로이즈의 모험은 마을 전체의 마음에 잊혀지지 않는 따뜻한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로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로이는 부모님과 함께 작은 포도원을 운영하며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나면서 날씨가 변덕을 부리고 포도 농사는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로이의 부모님은 고민 끝에 로이를 마을의 지혜로운 노인 앙리 할아버지에게 보내 조언을 구하도록 했습니다. 앙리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유명한 이야기꾼이자 식물학자였습니다. 로이는 앙리 할아버지에게 포도원의 어려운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앙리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오래된 전설을 들려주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오직 한 번 눈에 보인다는 마법의 포도원이 있네. 그곳의 포도는 병들지 않고 늘 풍성하게 결실을 맺지. 하지만 그곳을 찾기 위해서는 용기와 지혜가 필요하단다. 루이는 용기를 내어 마법의 포도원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을 벗어나 산길을 따라 걷던 그는 이상한 돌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돌에는 진실을 말할 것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루이는 포도원을 찾아야겠다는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소리 내어 말했습니다. 그러자 돌이 열리며 작은 길이 나타났습니다. 길을 따라 한참을 걷자 눈앞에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포도밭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포도원 한가운데에는 예쁜 분수가 뿜어져 나오고 있었고 주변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습니다. 루이는 포도를 한 움큼 따서 입에 넣었고 그 순간 그의 마음과 몸은 신비로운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자 포도원은 환상처럼 사라졌고 대신 루이는 자신의 포도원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루이의 포도원에는 전보다 더 건강하고 큰 포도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루이의 노력과 용기를 칭찬하며 다시금 포도원을 방문했고 루이의 가족은 예전보다 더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루이는 마법의 포도원을 직접 눈으로 본 유일한 사람으로서 그 비밀을 계속 가슴속 깊이 간직했습니다. 루이의 이야기는 마을 어귀에 있는 큰 나무 밑에서 전해졌고 그의 모험과 지혜는 세대를 거쳐 다른 이들에게도 영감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루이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외곽에는 끝없이 펼쳐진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한 정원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 이유는 매년 같은 시기에 피어나는 특별한 장미 때문이었습니다. 이 장미는 마치 크리스탈처럼 반짝였고 머리카락처럼 부드러웠으며 향기는 그윽하게 퍼졌습니다. 그 장미가 피어날 때마다 정원은 여러 색깔의 빛으로 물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장미를 보며 소원을 빌곤 했습니다. 정원의 주인은 나이 많은 마법사였는데 그 마법사는 소원을 들어주는 조건으로 사람들이 정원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사람들이 정원을 방문할 시간은 제한되어 있었고 반드시 돌아오기 전에 소원을 빌어야만 했습니다. 만약 시간을 어긴다면 정원의 마법 속에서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을에는 알렉스라는 젊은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용기를 시험해보고 싶었고 마법 정원의 소문을 들었을 때 꼭 그곳을 방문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알렉스는 소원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얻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맑은 아침, 알렉스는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뿌옇게 안개가 깔린 숲길을 따라 조심스럽게 걸어갔고 마침내 정원의 입구에 도착했을 때 마법사가 그를 맞이했습니다. 마법사는 알렉스에게 말했다. 어린이여, 이 정원에 발을 들일 수 있는 시간은 매우 짧다.
내 소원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할 것이다. 알렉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정원으로 들어섰습니다. 정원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형형색색의 나비들이 날아다니고 녹음 짙은 수풀과 나무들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광경을 이루었습니다. 알렉스는 곧바로 장미들이 피어있는 중앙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전설적인 크리스탈 장미가 우아하게 피어 있었습니다. 알렉스는 잠시 숨을 고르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저에게 부와 명예를 주세요. 그는 마음속으로 반복하며 원했습니다. 그러나 정원은 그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했습니다. 알렉스가 소원을 빌고 눈을 떴을 때 그는 커다란 유리병에 갇혀 있었습니다. 유리벽을 통해 보이는 정원의 광경은 환상적이었지만 알렉스는 빠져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제야 알렉스는 자신이 욕심을 부린 대가로 정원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알렉스는 정원에 갇힌 채 세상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울고 불평도 했지만 점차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빌어야 했는데 그것을 놓쳤던 것입니다. 마법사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살짝 미소를 띠었습니다. 어느 날 알렉스는 눈을 떴을 때 갑자기 자신이 정원 입구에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법사가 그의 곁에 서서 말했습니다. 한계에 도달했을 때 사람은 진정한 깨달음을 얻게 되지. 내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니 소원 없이도 이곳을 돌아갈 자격을 얻게 된 것이다. 알렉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베푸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후로도 정원은 계속해서 그 자리에 남아있었고 꽃들은 해마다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알렉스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고 정원의 장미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는 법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덕분에 마을이 더욱더 평화롭고 행복해졌습니다. 이렇게 정원은 마법의 힘으로 사람들에게 소중한 교훈을 주며 여전히 신비로운 곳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그곳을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의 욕심을 위해 정원을 찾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이해, 그리고 보살핌의 마음을 간직하며 정원을 떠나는 법을 배웠습니다. 정원은 그저 꽃과 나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프랑스의 작은 마을 변두리에 루시라는 어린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루시는 항상 숲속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으며 그녀의 할머니로부터 숲속에는 마법이 깃들어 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곤 했습니다. 루시는 어느 날 용기를 내어 그 마법의 숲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아침, 루시는 작은 배낭을 챙기고 모험을 떠나기 전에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그날 밤까지 돌아오겠다고 이야기하며 항상 자신이 오던 경로로만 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숲에 도착한 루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모험에 대한 갈망에 이끌려 새로운 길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숲속 길을 걸으며 로시는 신비로운 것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영롱하게 빛나는 꽃들은 그녀의 발길을 멈추게 했고 나비들은 춤을 추듯이 로시 주위에서 날아다녔습니다. 정오가 되었을 때 로시는 신기한 소리가 나는 오래된 참나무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영혼 나무라고 불리는 특별한 나무로 로시는 그 나무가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 작은 친구. 나의 이름은 올리비에. 이곳에 오다니 운이 좋구나. 로시는 나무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지만 궁금한 마음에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나무가 말을 할 수 있어요? 올리비에는 웃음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숲의 영혼을 지키는 수호자란다. 많은 소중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지. 너도 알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물어보렴. 로시는 조금 주저하며 자신이 마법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올리비에 나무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들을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사랑과 우정의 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거대한 용이 마을을 위협했을 때 두 친구가 서로를 믿고 용감하게 맞서 싸워 용을 물리쳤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힘을 믿었기 때문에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해는 서쪽으로 기울어갔고 로시는 올리비에 나무와 함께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돌아가야 했습니다. 내일 다시 올 수 있을까요? 로시가 물었습니다. 물론이지, 로시. 언제든 환영이란다. 올리비에가 대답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로시는 마음속 깊이 올리비에 나무에게서 배운 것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가족과 친구들에게 마법의 숲과 나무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숲을 방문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배울 계획을 세웠습니다. 시간이 흘렀고 로시는 마을 사람들에게 숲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전파하는 아주 특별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호기심 덕분에 온 마을 사람들은 마법의 숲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행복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로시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사람들은 숲의 마법을 통해 세상의 아름다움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